안녕하세요, 가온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사탕, 얘는 레몬향이고요. 저기 여기 지금 저희 언니가 있거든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
제 동생이 지금 얼굴에 매직을 엄청 많이 묻혀가지고 얼굴 공개를 못했습니다.
네. 모기를 물려갖고. 자, 이거는 파인향, 파인은 뭐냐면 파인애플입니다. 왜 안 돼? 일단 이렇게 됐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먼저 전 이거 먹어봤기 때문에 레몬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.
이거 무슨 맛이야?
파인애플. 얘는 레몬입니다. 레몬처럼 노랗게 생겼죠? 먹어볼게요.
부끄러워. 아, 너 여기 있어. 언니가 얼굴 안 보이게 할게. 근데 얼굴 안 보이네.
아야.
간 언니 얼굴 보여?
아니.
언니잖아.
알았어, 거기 앉을게.
자, 이제 앞으로 가온님. 아니, 안 올렸어.
하지마. 하지마, 올리지 마, 좀.
안 올렸어. 안 올렸어.
만지지도 마.
안 보여. 방금 박수 친 게. 그건 보여. 아, 네 몸은 어디까지 보이냐면 이 정도까지밖에 안 보여.
이 정도? 그럼 여기도 안 보여?
응. 어. <laughs> 얼굴 짱 웃겨요.
빙빙바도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 이런 아이스크림만 그냥 그래서 안 올리려고 합니다.
<laughs> 여기 시청자분 방금 가온님이
아, 그렇게까지 말해.
<laughs> 입을 약 버렸는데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얘기하네. <laughs> 한번 보여줘. 내 머리인 줄. 안 보여. <laughs> 그게 나와.
뭐야, 들어가. 얘가 아.
오이. <laughs>